사도행전 11장 25절에 그때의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를 떠났다. 이 말 한마디 짧은 내용이지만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그 한 단어에서 한 구절에서 세 개가 오역이 나와요. 그때라는 단어를 번역하지 않았고 한글 성경은. 그리고 맨 마지막에 가서 다소에 단순하게 갔다는 게 아니고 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갔던 바나바가 교회가 막 급속하게 성장이 되고 이방인들이 막 몰려오고 전도가 되어지는 일이 일어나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이 바나바 자기가 그냥 사역하면서 그 교회를 딱 틀어지고 교회를 이끌고 가면 될 건데 이 분이 어떻게 생각하냐면, 아, 얼마 전에 다마스커스로 가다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완전히 변화된 율법 전문가인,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전문가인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자기 고향 다소에 가 있으니까 아, 다소까지 가서 좀 데리고 와야 되겠다. 보세요. 이 바나바가 그 생각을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 아주 놀라운 거예요. 이 사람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이에요. 그리고 안디옥에서 다소까지가 거리가요, 이번에 차를 몰고 가보니까 엄청나게 먼 거리예요. 그 거리가 차로서 달려서 약 4시간 가야 되는 거리예요. 거리가 차를 달려서 쉬지 않고 계속 가야 4시간 가까이 가는 거리예요. 그러면 그 거리가 봐요, 우리 부산에서 서울까지 지금 달려가야 될 거리가 될 확률이 아주 많아요. 그 먼 거리를 이 다소까지 그 교회가 막 성장이 돼가지고 막 난리가 나가지고 사람들이 막 몰려오는 그때에 이 바나바는 다소에 가서 그 위대한 바울을 만나러 가는 거죠. 가가지고 어떻게 설득했는지 바울을 데리고 와가지고 나중에 그 뒤에 나옵니다. 1년간 바나바와 바울이 두 바시가 공동목회를 했다. 이거는요, 성경에 공동목회를 했다는 것은 여기밖에 없어요. 사도행전 11장밖에 없어요. 그래가 뭐 미국에서 어디에서 공동목회한다고 목사님이 두 명이 같이 공동목회하잖아요. 영락없이 몇 개월 안에 깨져버려요. 왜? 교회를 공동목회한다는 게 절대 쉬운 거 아니에요. 성격이 다르고 설교하는 스타일도 다르고 여러 가지 성경을 해석하는 감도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요. 이 사람이 공동목회를 같이 한다는 건 절대 쉬운 거 아니에요. 그런데 1년간 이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을 하며 공동목회를 하면서 이들이 교회를 놀랍게 성장시키고 바울과 바나바가 같이 선교사로 파송되어 세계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되어서 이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되어 전 유럽의 중요한 데에 소아시아, 튀르키예뿐만 아니고 그리스, 로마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바울과 바나바가 감당해 나갑니다. 그래서 얼마나 훌륭한 주의 종들인지 몰라요.